저는 오늘 취재를 가서 자원봉사를 할 거기 때문에 원래 평소에 아침을 챙겨 먹지 않지만 오늘은 아침도 든든하게 챙겨 먹고 체력을 좀 보충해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막 일어나서 너무 힘든데 그러면 일단 시리얼을 먹어볼게요. 원래 시리얼을 먹으면 없던 호랑이 기운도 나는 법이니까. 토끼의 해라고 제가 유기토끼 보호소를 가게 될 줄 몰랐는데 토끼를 좋아하긴 해가지고 지금 좀 기대가 돼요. 그래서 더 가서 잘하려고 시리얼도 챙겨 먹는 거고. 송 기자님, 가방에 그게 뭐예요?
아, 오늘 토끼를 만나러 가서 토끼 머리띠 귀마개 세트를 <laughs> 준비했어요.
정말 본품상답습니다.
아,
<laughs> 없는 게 없는 송 기자님 가방. 한번 착용샷 보여주세요.
예.
과연 토끼만큼 귀엽게 변신할 수 있을지.
빨리 만나러 가자고요.
진짜 너무 귀여워. 십몇 도죠?
맞아요.
한파를 뚫고 토끼를 만나러 가려고 그 송 기자님이 준비해주신 토끼 머리띠를 했어요. 귀마개도 된답니다.
너무 따뜻해요.
근데 너무 추운데요. <laughs> 덜덜덜덜. 여러분, 2023년이 계묘년인 거 아시나요? 그게 바로 토끼의 해예요. 토끼 토끼. 유기토끼 보호소인 꾸시꾸시를 가려고 하는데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곳곳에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희 생각보다 토끼가 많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이랑 성별도 표시가 되어 있네요. 라핀, 안녕.
라핀이 안녕.
안녕.
그래서
오늘 온 친구래요. 는 뭐예요?
아, 요거는 또 사료 종류 같은 거예요.
네.
사료인데 어쨌든 이제 건초를 주 원료로 해가지고 만든 사료예요.
음, 아직 어색해서 안 먹고 있는 건가?
네, 얘는 지금 먼 길을 1시간 정도, 원래 살던 데서 1시간 정도 와가지고 지금 좀 뭐지?
음, 아, 음,
지금 긴장을 엄청 했다가.
어, 음.
토끼한테 먹여주시는 거예요?
네,
토끼들아 많이 먹어.
사이좋게, 어우, 사이좋게.
토끼랑 친해지려고 토끼 귀도 마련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토끼랑 진짜 친해지는 방법은 여러분 알고 보니 간식이었어요. <laughs> 자, 이제 간식으로 친해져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토끼하면 당근을 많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주로 건초를 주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여기 건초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여기 다 이렇게 이불 같은 게 깔려져 있잖아요.
네.
그 강아지나 고양이는 발바닥에 그 딱딱한 그런 게 있는데 토끼는 그런 게 하나도 없이 그냥 다 텅 비어가지고 그게 딱딱한 거에 닿으면 안 좋아서 이렇게 꾸시꾸시에서는 토끼의 특성을 고려해서 푹신푹신한 걸 깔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gasps> 아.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이불이 다 깔려 있는 거구나.
네. 토끼한테 인기쟁이에요. 보이세요? 보여주세요, 빨리. 저에게 집중한 토끼들.
오. 오. <laughs>
제가 먹이를 주는 줄 알고.
차 기자님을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네. 저 인기쟁이 된 것 같아서 행복해요.
<laughs> 차 기자님.
네. 토끼 너무 귀여워요.
어떠세요?
근데 얘네가 다 유기됐었다는 사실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네. 이렇게 보다 보면은 되게 몸집도 작고 좀 어려 보이는 애들도 있는데 아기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좀 많이 슬픈 것 같아요.
네. 네네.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자라야 할 아이들이 여기서 이렇게 있다는 게 입양을 기다리면서 새로운 가족을 만나기를 저희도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네.
을지로 지식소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